어?
뭐야?
선배님.
응.
근데 왜 과실에 아무도 없어요?
지금 다 만우절 부스 같지?
어, 그래요?
아니 센터에 나와야 돼가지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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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같이 갈래? 그래?
예. <laughs> 제가 이렇게.
아니 아니.
아, 제가, 아, 이렇게, 이- 이렇게, 아, 아, 그래요?
아니 센터에 나와야 돼가지고.
여 다섯 개? 이거 저희 부스거든요. 누구, 누구시죠?
흐실해. 저는 능이백순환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예. 어! 어? <laughs> 아, 왜 자꾸 뒤로 가세요?
아니 가운데 맞춰야 되는 병이 있어가지고.
내가 이렇게 센터로, 아, 이렇게.
아 아니 아니 아니. 예. 저 어렸을 때도 이게 센터로 태어나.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드레스 코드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일단 없는 청을 끄집어냈습니다. <laughs> 오늘 드레스 코드가 진짜 제일 잘 입고 오신 것 같아요.
옛날 컨셉이니까 이제 호피까지 딱 해서 OOTD.
그니까. 아니 들어올래?
10, 10초 안에 했는데?
이렇게 노는 것 같은데?
10초 안에 했는데?
몇 개 했어?
제일 잘해. 이렇게 노는 것 같은데?
어, 좀 치네?
시작.
아쉬운데? 잘하긴 하네.
잘하는데?
몇 초야? 별거 아니네.
시작.
킹으로
3, 4,
어렵다.
14, 15, 끝. 아, 하나.
너무 싫은 거야. 그 BGM 깔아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너의 오빠. 아 근데 저 눈이 왜 이렇게 따갑지?
내가 못하는 거였구나.
아니 근데 내가 이 청바지에 있어서 아, 얘들한테
나 이거 도축장 빼려고 하는 거 같아 누나 지금 이게.
세진이 형 머리끈으로 만들어서 다 다녀야 되는 거야.
오빠 예언이가 너무 싫대. 너무 싫대.
우와. 어, 잘 나온다. 지수 학생회 들어온 소감은?
껴용. 어, 어, 소감이 어떻게 되세요?
오빠들과 함께한 소감은? 어, 제가 그 릴스 주인공이 됐는데,
네.
아니, 실물로 보니까 훨씬 더 잘생겼더라고요.
에? 진심이세요?
아니요.
아
지수야 배틀하자.
거기나 보란 말이야.
어? 뭐라고? 아, 나와봐.
배틀하자. 와 이 미친놈. 와. 에행 동기. 이야. 배가 그냥 씨.
오빠 뭐해?
아니 너무 이쁘잖아 이거 지금. 아 이게 너무 이쁘잖아 지금.
어, 근데 예쁘긴 하다.
아 이렇게
일영아. 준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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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후면이야 후면.
어, 귀엽다, 머리.
아 뭐야?
지겹다, 지겨워.
이렇게 심하네.
보여줘, 보여줘!
엥. 하우스 임팩트. 엥.
오! 한다고.
돈가스 먹자.
나랑 돈가스 먹으러 갈래?
돈가스 먹자.
어, 140만 릴스의 주인공!
볼링 치러 가자. 볼링 치러 가자.
볼링치기 싫어요.
볼링 치러 가자. 볼링 치러 가자. 나 죽는다.
너를 만나. 한번 안 할래. 왜 안 해?
모노.
많아. 많아. 아니 뭐야 많아.
따라하지 마. 모노!
미안하다.
만우절 행사 끝. 이야, 너무 힘들었어. 한 건 없지만. 네.